하나님과의 우정이라고 이제 어제부터 우리가 공부를 하고 있는데, 우정이란 말을 번역을 옛날 분이 번역을 하면서 우정이라고 번역을 했는데, 요즘 말로 한다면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입니다. 하나님과 우리가 어떻게 친밀한 교제를 이룰 것인가. 오늘 주제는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더욱 키워가는 방법들에 대해서 네 가지 정도를 한번 쭉 읽어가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 앞에서 정직해야 합니다. 하나님과 더 깊은 우정을, 친밀한 교제를 쌓는 첫 번째 단계는 우리의 잘못과 느낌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서 완벽한 솔직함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거기 줄겁시다, 완벽함을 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완벽할 수가 없죠. 완벽함을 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정직함을 원하십니다. 성경 속에 하나님의 친구들, 그 누구도 완벽하지 않았습니다. 여기 보면 우리가 다윗의 시편을 보면 다윗이 하나님 앞에 이렇게 고백을 하는데, 어휴, 다윗이 저런 말을 해도 돼? 그 정도로, 원수들의 자녀들이 고아가 되게 하시고 원수들의 아내는 과부가 되게 하시고, 그 말은 자기를 괴롭히는 그 원수들을 어떻게 보면 생명을 하나님께서 취해달라는 그런 기도도 했다니까요. 욥기 3장에 보면 우리가 욥을 너무 이렇게 미화시켜서 그렇지, 욥도 욥기 3장에 보면요, 하나님 앞에 자기의 그 마음을 굉장히 원망적으로 쏟아내서, 사람을 향해서 원망한 것은 아니지만 이 스스로 하나님에게 원망적으로 막 쏟아내요. 내가 태어난 것이 참 저주스럽다. 하나님이 나를 왜 이 땅에 태어나게 하셨는가? 이런 말들을 했다고 해서 하나님이 야, 욥, 너 그 뭔 소리 하는 거야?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았다는 거예요. 다윗이 자기의 그 아픔을 하나님 앞에 막 쏟아낼 때 하나님께서 다윗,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너 다윗 같지 않네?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다는 거죠. 우리는 감정이 있기 때문에 그 감정을 숨기지 말라 이거죠. 예, 또 봅니다. 그 누구도 완벽하지 않았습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의 친구들은 그들의 감정에 솔직했고 자주 불평했고 잘못 추측하기도 했고 비난하기도 했고 창조주와 논쟁을 벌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러한 솔직함을 문제 삼지 않으시고 오히려 격려하셨습니다. 진정한 친밀함은 숨김없이 털어놓는 이야기들을 바탕으로 이루어집니다. 거기다 줄겁시다. 우리가 인간관계 속에서도요, 자기의 좋은 얘기만 해가지고는 진정한 우정이 쌓아질 수가 없죠. 사실 나의 아픈 마음. 우리가 보통 나눔을 하잖아요. 구역 예배를 옛날에는 그냥 일방적으로 구역장이 설교를 하고 구역원들이 듣는 것이었다면 요즘은 그렇게 하는 데가 많지는 않죠. 물론 간혹 하긴 하지만 대부분은 나눔이에요. 나눔. 이 sharing을 하는데 우리가 나눔을 하는 데 있어서 내게 있는 좋은 일만 나눈다면 그 나눔은 어떻게 보면 솔직하지 못한 나눔이죠. 네. 자기의 감정을, 우리 가정에 이런 일이 있습니다. 남편과 이런 관계인데 사실 굉장히 고민됩니다. 기도해 주십시오. 얼마나 솔직해요. 근데 우리는 자기의 그런 약점들은 다 이렇게 덮어놓는다고요. 그리고 좋은 것만 가지고 <laughs> 나누니까 이게 진정한 나눔이 잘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만은, 사람 앞에도 가능하면 우리의 쓴 모습을 다 드러내는 것이 좋고요. 그것이 힘들다면 하나님 앞에서는 정직해야 된다는 거죠. 아유, 내가 목사가 이런 말을 해도 되나요? 하나님께는 괜찮다고 그랬잖아요. 아니, 다윗도 했는데요. 욥도 했는데요. 네, 때로는 바울도 보면 아유, 나 차라리 빨리 천국 가고 싶다. 그런 말도 했어요. 고린도후서에 보면. 우리말로 그것을 미화시켜서 그렇지 실제로 가만히 뜯어보면 바울의 심정은 그거예요. 내가 이렇게 고난받고 내가 이렇게 고통 가운데 복음 전할 바에는 내가 차라리 천국 가고 싶다. 그러나 내가 아직도 이 세상에서 할 일이 있기 때문에 나는 이렇게 복음 전한다. 그렇잖아요. 자기의 솔직함을 털어놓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과의 친밀함의 첫 번째 중요한 조건이다 하는 거고요. 두 번째, 믿음으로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을 선택해야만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를 신뢰하고, 거출 봅시다. 하나님의 지혜를 신뢰하고 그분의 말에 순종할 때마다 심지어 그것을 이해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하나님과의 우정은 깊어집니다. 거기 줄 봅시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다 알아서 순종하는 것은 아니잖아요. 그렇죠? 네.
사람과의 관계도 사실 우리가 상대방을 신뢰한다면, 그 사람을 정말 신뢰한다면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일을 해도 그 사람을 신뢰해 주죠. 그렇죠. 사실 내 생각하고 많이 다른데 저분이 왜 저렇게 행동을 할까? 저렇게 말을 할까? 그러나 나는 저분을 신뢰하기 때문에 나는 그냥 믿고 가. 이게 진정한 우정이죠. 근데 하나님과는 더하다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몰라요. 그것을 가늠할 수는 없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안다는 것은 제가 볼 때 반도 모릅니다. 반이 뭐예요? 20, 30%는 모를 거라고요. 네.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너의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라고 말씀했을 때 알았나요? 몰랐잖아요. 내가 너에게 지시할 땅으로 가. 노아가 하나님께서 그에게 방주를 지으라고 말씀하셨을 때 왜 방주를 지어야 되는지, 왜 높이는 이렇게 해야 되고 길이는 이렇게 해야 되고 넓이는 이렇게 해야 되고 모양은 뭐 이렇게 해야 되는지 몰랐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라고 그러시니까 그 말씀을 믿고 따라가는 거죠. 그게 친밀한 교회의 중요한 조건이다. 그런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이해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하나님과의 우정은 깊어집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친구이긴 하지만 거기 줄 봅시다. 그분과 동등한 관계는 아니죠. 그래서 친밀한 교제라고 번역하는 게 좋다 하는 거죠. 동등한 관계는 아닙니다. 그분은 우리를 사랑하는 지도자시고 우리는 그분을 따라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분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해주신 모든 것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그리스도를 따르기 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더 가까이 따를수록 하나님과의 우정은 더 깊어집니다. 그 밑에 보면요. 밑에 밑에 쭉 내려가 보면 예수님은 30년 동안 무엇을 했는지 성경이 기록하고 있지 않죠. 그런데도 하나님께서 그의 생애를 기뻐하신 것은 그가 순종하여 누가복음 2장 51절에 보면 예수께서 한 가지로 내려가서 갈릴리죠. 내려가셔서 나사렛에 이르러 순종하여 받드시더라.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며 산 30년의 세월이 뭐라고 그랬어요? 순종입니다. 순종. 예수님의 33년의 전생애 중에 30년은 공생애, 3년은 공생애고 공생애를 사시기 전에 30년 동안 그는 갈릴리 나사렛에서 사셨다고요. 목수로. 그래서 예수님의 직업이 뭐냐? 그런 중요한 것이 아니라 중요한 것은 그 30년 동안 예수님께서 아버지 어머니를 섬기면서 오직 순종했다. 그 순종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이다 하는 겁니다. 다음 세 번째, 하나님이 소중히 여기시는 것을 소중히 여겨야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가 이루어질 수 있다. 하나님의 진정한 친구가 될수록 하나님이 신경 쓰시는 부분들에 대해 더 신경 쓰고 하나님이 슬퍼하시는 문제들에 대해 함께 슬퍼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에 대해서 함께 기뻐하게 됩니다. 거기에 우리 고린도후서 11장 2절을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하나님의 열심으로 너희를 위하여 열심 내노니 내가 너희를 정결한 처녀로 한 남편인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매함이로다. 그러면서 그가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중매를 하는데 그가 온 힘을 다해서 예수님께 데려가는 거죠. 중매란 말은 붙이는 거죠. 우리가 부부가 살아도 닮아가더라고요. 처음에 우리가 만날 때 부부가 처음 만났을 때는요, 다 달라요. 입맛도 다르고 성격도 다르고 다 다릅니다. 완전 남다른, 완전히 다른 남남이 만난 거 아닙니까? 다른 배경에서 자랐고 다른 배경에서 태어났고, 그런데 이 부부가 살아가다 보면 비슷해져요. 그렇죠? 나중에 보면 얼굴 모양도 비슷해요. 남들이 볼 때는 부부죠. 그런다니까요. 얼굴 모양도 비슷해요. 왜냐하면 생각이 비슷하니까. 만일 부부가 남편과 아내가 생각이 비슷하지 못하면 못 살걸요? 못 살 거예요. 힘들 겁니다. 생각이 다른데 매일 싸우면서 어떻게 살아요? 싸우는 것도 한두 번이지. 그러나 입맛도 비슷하고 취미도 비슷하고 비슷해져요. 물론 본질적으로 다른 부분도 있지만 대부분은 이렇게 닮아가더라고요. 친구들도 보면, 그래서 옛날에 어른들이 뭐라고 했냐면, 친구를 보면 그 사람을 안다. 그 사람을 알려면 친구를 만나봐라. 그런 거예요. 그래서 어떤 교회에서는요, 이렇게 하더라고요. 어떤 권사님을 임직을 하잖아요. 그러면 그 권사님의 친구들을 암암리에 만나봐요. 몰래 만나는 것처럼 해서 그 친구들을 만나봐요. 그 왜 그러냐면 사람들은 유유상종이라니까요. 비슷한 사람들끼리 만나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친밀한 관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닮아가는 건데, 여기서 이 교재에서 릭 워런 목사님이 지금 강조하는 것이 우리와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이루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눈길이 머무는 곳에 우리의 눈길도 가야 된다. 하나님의 시선은 저쪽에 있는데 우리의 시선은 이쪽에 있다면 그건 친밀한 교제가 아니겠죠. 친구도 아니겠죠. 우정도 아니겠죠.
하나님의 마음이 머무는 곳, 하나님의 시선이 머무는 곳, 하나님의 발걸음이 머무는 곳, 하나님의 손길이 머무는 곳. 그러니까 통틀어서 말하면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마음이 머무는 곳에 우리의 마음도 따라가야 된다는 거죠. 근데 이게 하루아침에 되는 건 아니잖아요. 훈련을 통해서 되어가는 그렇죠? 네, 부부가 온전한 부부가 되어가기 위해서는 정말 많이 싸워요. 말은 안 할지라도 어떤 경우는 드러내고 싸우는 부부가 있고, 어떤 부부는 말은 안 하지만 이 마음속으로 싸움을 합니다. 부부싸움. 결혼해가지고 부부싸움 없이 살아가는 것은 아마 거의 없을 거예요. 말을 안 해서 그런 거지. 그 과정이 뭐냐면 맞춰가는 과정이에요. 그걸 뭐라고 해요? 갈등이라고 합니다. 갈등. 우리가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이루는 하나님의 진정한 친구가 되기 위해서는 영적 갈등이 끊임없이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가 처음부터 태어나서 하나님을 닮아가는 것은 어렵잖아요. 어떻게 하나님을 처음부터 닮아가나요? 초등학생이 하나님을 닮아가나요? 어렵죠. 어렵죠. 초등학생이 하나님을 닮아간다는 것은 쉽지는 않아요. 그게 한 단계 한 단계 올라가면서 이제 하나님을 서서히 알아가고 닮아가는 거예요. 알아가고 닮아간다는 말을 여러분 잘 이해를 하셔야 돼요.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모르면 닮기가 어렵습니다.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알 때 우리가 하나님을 닮아갈 수 있는 거죠. 하나님이 뭘 원하시는가. 그죠? 로마서에 보면 하나님의 거룩하시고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그랬잖아요. 하나님의 거룩하시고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우리가 알아갈 때 그분의 초점에 우리의 초점도 맞추고 그분의 시선, 그분의 마음이 머무는 곳에 우리의 마음도 갈 수 있다. 그런 말씀입니다. 네, 쭉 내려갑니다. 네 번째, 우리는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우정을 거기 줄굽시다. 소망해야 됩니다. 소망, 사모해야 된다는 거예요. 다윗은 무엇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그렇게도 열망했습니다. 시편에 보면 그는 동경, 사모, 목마름, 갈망과 같은 단어들을 사용하며 하나님을 간절히 원했다 그랬습니다. 내가 여호와께 청하였던 한 가지 일 곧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나로 내 생전에 여호와 앞에 거하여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앙망하며 그 전에서 사모하게 하실 것이다. 시편 27편인데요. 우리가 어제 잠깐 읽었던 시편 119편에 보면 거기에 이 다윗이 고백하기를 내가 여호와의 말씀을 사모하여 새벽 전에 일어나고 악마하고 사모하고 이런 표현들이 굉장히 많다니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는요, 이게 자연적으로 있는 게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소망하고 사모하고 찾고 두드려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간절히 사모하는 거예요. 확실히 하나님은요, 우리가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는 영적인 존재잖아요. 그리고 믿음이라는 것은 영적 관계잖아요. 그렇죠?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의 영적 관계이기 때문에 우리가 사모하는 마음이 있을 때 그 구체화되더라고요. 우리가 그냥 기도하는 것과 사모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는 것은 아니요. 이게 다 풀어진 거예요. 아멘. 소망. 이 소망은 믿음의 씨앗이에요. 거기다 써놓으세요. 소망은 믿음의 씨앗이 있다. 그래서 소망이 있는 믿음의 열매가 맺어지는 것이고, 소망을 가지고 기도할 때에 그 기도의 응답도 커지는 것이다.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만일 우리가 소망 없이 기도한다면, 잘못하면 우리가 그냥 늘 하는 그런 형식적인 기도는 아니겠지만 그런 기도로 마칠 수도 있는 거예요. 소망. 내가 어제까지는 안 됐지만 오늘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은 나의 기도를 들으실 것이다. 아멘. 여러분 그분 생각해 보셨어요? 12해를 혈루증으로 앓던 그 여인을 생각해 보셨어요? 성경이 뭐라고 기록을 하냐면 12년 동안 혈루병으로 고생하는데 사람들의 멸시받죠? 사람들에게 무시당하죠? 근데 그거보다 더 심각한 것이 뭐냐면 모든 의원들을 다 만났는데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거기다 한술 더 떠서 가지고 있던 모든 재산을 다 날려버린 거예요. 없는 거죠. 그럼 무슨 소망이 있나요? 재산도 없지. 의사들은 거의 신적인 존재잖아요. 의사가 못 고친다는데 무슨 소망이 있겠어요. 그런데 이 여인에게 그 소망이 생긴 거예요. 예수라고 하는 분이 지나가는데 자기는 여인이고 이방인이고 예수님은 남자고 유대인이기 때문에 만일 여인이 그 남자의 손에 옷에만 손대도 그건 간음죄예요. 율법에. 근데 그런 걸 다 무시하고 내가 저번에 옷가에만 손을 대도 나는 낫겠다고 하는 그런 소망, 그게 믿음이라니까요. 그 믿음이 바로 그 소망으로부터 싹 터 나온 거 아닙니까? 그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께 갔을 때 손을 대자마자, 그 옷가에 손을 대자마자 혈루의 건이 착 말라버린 거예요. 그럼 우리는 소망을 가져야 됩니다. 어제까지 안 됐지만 오늘도 안 된다는 말은 그건 불신앙이에요.
어제까지 안 됐지만 오늘 하나님께서 하실 수 있다고 하는 그런 간절한 소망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가야지. 아유, 내가 뭐 기도 안 해봤나? 아이고, 내가 뭐 병원 안 가봤나? 내가 뭐 약을 안 먹어봤나? 내가 뭐 누구 기도 안 해봤나? 그런 마음을 가지고 놔버린다면요, 그것은 하나님과의 진정한 우정이 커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신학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네. 낙심은, 우리가 소망의 반대가 뭐죠? 절망이잖아요. 절이란 말은 끊을 절자고요. 끊을 절자. 한자의 그 절자가요, 끊을 절자입니다. 그러니까 소망을 끊어버리는 거예요. 소망의 뿌리를 끊어버리는 거예요. 절망은 죽음에 이르는 병이다. 그렇게 썼던 분이, 어떤 신학자가 절망은 죽음에 이르는 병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절망하고 낙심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과의 우정은 커가기가 어렵다. 끝까지, 끝까지. 하나님은 절대자이기 때문에 그분 전지전능하신 분이잖아요. 전능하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분을 끝까지 신뢰하고 가야 된다. 아멘. 그 밑에 또 봅니다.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는 우연이 아닌 우리의 선택이며 우리가 의도적으로 추구해야만 하는 겁니다. 단순히 습관적인 신앙생활을 하며 지금까지의 모든 것으로, 지금까지의 그런 모든 모습으로 살았다면 하나님이 당신의 삶에 고통을 주실 때 너무 놀라지 마십시오. 그러면서 이 고통의 정의를 이렇게 말합니다. 고통은 열정을 위한 연료다. 그렇죠. 연료 없이 차가 다닐 수 있나요? 네. 우리가 열정이 식어졌을 때, 하나님과의 그런 열정, 소망이 식어졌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열정을 불일듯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고통이라고 하는 연료를 넣어준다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해요. 그 다음에 또 C.S. 루이스라고 하는 정신의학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보통 때 갖고 있지 아니한 변화에 대한 열망을 일으키는 에너지입니다. 루이스는 고통은 하나님의 확성기다 라고 말했습니다. 맞죠? 네, 고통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크게 듣는 거예요. 네, 평상시에는 작게 들렸는데 이 고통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크게 듣는 거예요. 정말 맞는 얘기인 것 같아요. 고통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확성기다. 그 뒤에 또 한번 보세요. 이는 영적인 무기력함에서 우리를 일으키려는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뜨거운 열정이, 하나님과 이 관계가 뜨겁게 열정으로 계속 불타가야 되는데 하나님과의 친밀함이 식어졌을 때 그 필요한 아픔이더라니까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친밀감이 멀어졌을 때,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친밀감이 멀어졌을 때, 하나님은 네가 나에게 좀 가까이 와라 라고 말씀하시는데 우리의 감정이 하나님과 멀어졌을 때 하나님께서 쓰시는 극약 처방이 이게 뭐냐? 고통이라는 거예요. 고통. 힘들죠, 사실. 고통은 굉장히 힘든 겁니다. 영적으로, 육적으로, 우리의 몸적으로 굉장히 마음적으로 힘든 건데 고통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크게 듣는 거예요. 거기다 줄을 두 번, 세 번 그어놓으세요. 고통은 하나님의 확성기다. 고통은 하나님의 확성기다. 그래서 이 고통을 잘 지나고 나면 하나님과 어떻게 돼요? 더 가까워져요. 네. 그렇게 해놓고 이제 밑으로 쭉 내려가셔서 빈 용지에다가, 빈 공간에다가 우리가 또 씁니다. 야고보서 우리가 아까 읽었던 그 말씀을 다시 한번 정리하고 마칩니다. 야고보서 4장 1절에서 10절 가운데 보면, 자, 그러면 이제 오늘 주제에다가 이 말씀을 한번 초점을 맞춰보자고요. 오늘 주제에 이 말씀은 무엇을 우리에게 제공해 주는가? 거기다 이렇게 주제를 써놓으세요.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위한 조건과 방해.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위한 조건, 필수 조건과 방해 요소가 뭐냐? 야고보 4장 6절로 갑니다. 6절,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이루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6절, 그러나 시작. 그러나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일러스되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겸손이라고 써놓으세요. 겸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겸손하지 못하고서는 친밀한 교제를 이룰 수가 없다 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7절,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순복하라. 그리고 그 뒤에 뭐죠? 마귀를 대적하라 그랬습니다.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여기서 이제 방해 요소를 말씀해 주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방해하는 요소가 반드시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부부간에도요, 이게 단순히 의견 충돌이 아니에요. 부부간에 이거를 깨뜨리려고 하는 악한 존재가 있어요. 그게 뭐예요? 마귀입니다. 마귀예요. 그래서 부부간에 우리가 잘 살다가 오늘 갑자기 부부관계가 멀어지고 이러는 것은 그 사이를 틈타고 있는 마귀예요. 마귀. 인간관계도 마찬가지고 더 나가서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방해하는 요소가 뭐냐? 마귀예요. 마귀. 악한 마귀는 우리와 하나님 사이를 떼어놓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에 대해서 오해를 하게 하고 그래요. 하나님에 대해서 불평을 하게 합니다. 지금 마귀의 계략에 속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완벽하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불완전한 일을 하신 분이 아니세요. 신실한 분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꾸 하나님을 의심하게 하고 하나님께 원망하게 하고 하나님이 하신 일들에 대해서 우리가 자꾸 question mark를 찍으면서 하나님을 못 믿겠다고 말하고, 그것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떼어놓으려고 하는 마귀의 전략이다. 거기에 속으면 안 됩니다. 거기 뭐라 그랬어요? 마귀를 대적하라 그랬습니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마지막으로 8절 시작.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정결케 하라. 그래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아까 초반부에 뭐라 그랬어요? 의도적으로 하나님과 가까이 하기를 애써야 되는 거죠. 그렇죠. 우리가 그 사람과의 관계, 친구 간에도 항상 좋을 수가 없잖아요. 우리가 친구 간에도 하다 보면 오해도 생길 수 있고 조금 우정이 느슨해질 수 있잖아요. 그러면 내가 적극적으로 거기서 우리가 얻는 교훈이 뭐냐면 내가 의도적으로 다가가는 거예요. 가까이 가는 거예요. 네, 인간관계도 내가 먼저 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과의 관계도 내가 적극적으로, 물론 하나님이 늘 우리와 가까이 계시지만 나의 적극적인 그 마음을 가지고 그 믿음으로 나갈 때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가 더 깊어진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이루기 위해서 오늘도 필요한 여러 가지 조건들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평생을 주님을 섬기고 살아가는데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이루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시고, 하나님과 멀어질 느낌이 들을 때마다 하나님 우리에게 다가오신 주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이런저런 방법을 통해서 우리에게 오시는 하나님의 그 손길을 우리가 보고 순종하고 순복하고 하나님의 관점과 우리의 관점이 하나가 되도록 은혜를 더하소서.
오늘부터 우리가 또 하나님과 친밀한, 이전보다 더 친밀한 관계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와 늘 동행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